안녕하세요, 여러분. 굿모닝 행정학 진행하는 여러분의 영디 최영희입니다. 자, 우리 오늘 구 주차 복습 스터디, 네, 오 번부터 팔 번까지의 마지막 주차 테스트 문제 좀 풀어보려고 합니다. 국가재정법 문제가 좀 있고요. 나머지 거는 다 행정통제와 정부 혁신, 전자정부 관련된 내용들이어서 여러분이 저랑 정리했던 내용들 아는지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어제 했었던 것보단 좀 쉬울 것 같아요. 자, 일단 오 번부터 가보도록 합시다. 국가재정법상의 예산 개혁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제가 국가재정법상의 예산제도의 개혁, 효율성과 건전성, 투명성 이런 여러 가지들을 위해서 국가재정법의 예산제도 개혁이 나타났다. 이런 얘기 드렸던 거 기억하시죠? 그래서 일 번, 재정운용의 투명성을 위해 중앙정부 외에 지방정부의 재정정보 역시 연 일 회 이상 공개가 의무화되었습니다. 이거는 아시겠지만 네, 투명성을 위한 조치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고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재정활동에 대한 성과관리 체계를 구축해주기 위해서 성과계획서도 제출해야 되고요. 성과보고서도 제출을 해야 합니다. 맞습니다. 자, 세 번째입니다. 재정운용의 효율성을 위해서 일반회계에서 특별회계로의 전입 전출 자유롭게 가능했죠. 전출 가능하지만 전입 불가능하다 틀리고요. 전입하고 전출 모두 다 자유롭게 나타날 수 있다. 이렇게 정리해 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요거, 요게 틀린 선지예요. 정답은 삼 번이죠. 사 번입니다. 재정운용의 건전성을 위해 국가 채무관리 계획을 수립해서 회계연도 개시 백이십 일 전까지 국회에 제출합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옳지 않은 내용 정답이 되는 건 삼 번입니다. 자, 육 번 갈게요. 행정통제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 내부 통제 중에 비공식적 통제, 국무조정실의 직무감찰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일단 국무조정실은요. 국무총리 산하에 있는 네, 국정 전체에 대한 전반적인 업무들을 조정하는 곳이기 때문에 이곳에서 실제 통제를 하긴 하죠. 그래서 내부 통제이자 공식적인 형태의 통제입니다. 근데 직무감찰은 국무조정실에서 하는 게 아니라 감사원이 하는 거죠. 설사 감사원이라고 이야기한다고 해도 내부 통제이자 공식 통제의 방법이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일 번은 틀린 선지가 됩니다. 이 번입니다. 사법 통제는 행정이 이미 이루어진 이후에 소극적인 사후 조치라는 한계. 맞습니다. 사법 통제는요. 아시겠지만 사건이 발생을 하고 난 다음에 재판을 통해서 문제를 해결하는 고시, 해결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소극적인 사후 조치라는 한계가 분명히 있습니다. 삼 번입니다. 행정이 전문성과 복잡성을 띠게 된 현대 행정국가 시기에는 내부 통제와 외부 통제 중에 외부 통제가 좀 어려워지고요. 상대적으로 내부 통제가 좀 더 강조되고 있죠. 그래서 지금 보시는 요거 틀린 선지고요.
자, 정당에 의한 통제는 제가 얘기했지만 이거는 비공식적인 형태의 통제이자 외부적인 형태의 통제입니다. 정당을 통해서 국회의 의원이나 혹은 대통령이 배출되는 건 맞습니다. 하지만 대통령이나 국회의원이 하는 통제와는 다르죠. 정당이라는 말 그대로 같은 정강을 공유하는 사람끼리 모여진 그러한 결사체라고 얘기한다면 여기는 비공식적 통제 기관이 된다라고 보셔야 합니다. 그래서 틀렸어요. 자, 문제의 정답이 되는 건 그래서 이 번입니다. 칠 번 갈게요. 옴부즈만 제도에 대한 설명이라고 했죠. 일단 옴부즈만, 우리나라의 옴부즈만과 유럽의 옴부즈만을 제가 구분하시라고 얘기했고요. 우리나라의 옴부즈만은 국무총리 직속의 국민권익위원회가 해당합니다. 그래서 틀렸죠. 국무총리 직속의 국민권익위원회, 대통령 직속이 아니라는 거 알고 계셔야 되고요. 이 번입니다. 옴부즈만 제도는 정부의 행정활동의 비약적 증대에 따른 시민들의 권리 침해의 가능성에 대해 충분한 구제제도를 두기 위해서 핀란드가 아니라 스웨덴에서 최초로 도입되었던 제도이다. 이렇게 봐주셔야 되죠. 그래서 이거 X. 행정수반, 옴부즈만을 임명하는 주체가 입법 분야, 행정 분야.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행정부고요. 그리고 스웨덴 같은 경우에는 입법기관인 의회이기 때문에 옴부즈만 임명하는 주체가 나라별로 상이할 수 있다. 맞는 선지고, 일반적인 옴부즈만은 비교적 임기가 긴 편입니다. 그리고 임기의 보정도 엄격하게 적용됩니다. 그래야 공무원에 대한 징후 감찰을 진행할 수 있다고 보기 때문에 사 번 이거 틀렸고요. 우리나라의 경우에도 본래 위원회는 임기가, 위원회 위원들의 임기는 보통 이 년에서 삼 년인데 우리 옴부즈만에 해당하는 국민권익위원회는 삼 년의 임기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지금 보시는 칠 번 틀린 선지 다 있고요. 맞는 선지 삼 번 되는 거 확인할 수 있죠? 자, 팔 번입니다. 전자화와 정, 정보화와 전자정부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행안부 장관이 전자정부법에 근거를 두고 하는 게 정보, 전자정부 기본계획과 정보기술 아키텍처에 관한 기본계획이죠. 그래서 관계 행정기관의 장들과 협의해서 정보기술 아키텍처를 체계적으로 도입하고 확산시키기 위한 기본계획을 반드시 수립해야 합니다. 일 번 맞고요. 웹 접근성, 장애인 등 정보 소외 계층들이 웹사이트에 있는 정보에 접근할 수 있도록 편의를 제공하는 것 이야기하고요. 빅데이터의 특징, 제가 쓰리 브이라고 얘기했습니다. velocity가 있고요. 속도가 있었고요. 그 다음 버라이어티, 다양성이 있었고요. 볼륨, 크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정형성이나 임시성에 대한 내용은 들어가지 않아서요. 삼 번은 X가 되고요. 사 번, 사 차 산업혁명은 산업과 산업 사이의 초연결성을 바탕으로 초지능, 그리고 초예측 이런 것들을 특징으로 하죠. 그래서 초연결, 초지능, 초예측. 그래서 이렇게 초연결, 초지능, 초예측 이렇게 세 가지 들어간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자, 문제의 정답은 그래서 자, 여기까지 해서 우리 오늘 팔 번 문제까지 정리해봤습니다. 이렇게 매일매일 정리해서 금요일날 딱 끝나고 예쁘게 기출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정말 여러분 거고요. 내일 아침에 만날게요. 여러분, 안녕.